둘레의 길이가 10인 원 위를 같은 지점에서 동시 출발하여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두 점 PQ의 출발한 지, 자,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런 뜻입니다. 자, 이렇게 이 지점을 P와 Q가 동시에 이렇게 출발하는 뜻입니다. 자, 근데 T분 후 위치를 P의 위치를 T의 3승 그리고 Q의 위치를 3t의 제곱이라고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출발 후 4분 동안 PQ는 몇 번 만나는가? 그럼 PQ 사이에서의 거리의 차이가, 생각해 보세요. 자, 이게 이만큼의 둘레가 10입니다. 둘레가 10이에요. 그럼 PQ 거리의 차이가 PQ와 P와 Q의 거리의 차이가 0이면 만나겠죠. 둘이 만나겠죠. 근데 둘 사이의 거리의 차이가 10이어도 하나 따라잡게 됩니다. 당연히 같은 이유로 20이어도 따라잡게 되겠죠. 그리고 또는 마이너스 10이어도 만나게 되는 겁니다. 왜냐하면 이거에서 이걸 뺀다라고 생각하면 Q가 더 앞으로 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마이너스 20이어도 마이너스 30이어도 이런 뜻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자, 많이 나오는 형태의 문제예요, 이건. 자, 따라서 이것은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곧 y는 t의 3승 마이너스 3t의 제곱. 이게 무슨 뜻일까요? 둘 사이에서의 거리의 차이를 뜻하는 겁니다. 자, 따라서 이거에 대한 거리의 차이가 0일 때 만나고 10일 때 만나고 20일 때 만나고 점점점 마이너스 10일 때 만나고 마이너스 20일 때 만나고 마이너스 30일 때 만나고 점점점 몇 번 만나느냐에 대한 문제입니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우선 당연히 미분하여 그래프를 그려야겠죠. 그러면 3t의 제곱 마이너스 6t가 되므로 3t로 묶어주면 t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자, 따라서 이것은 그래프가 0 넣어주면 0이겠죠? 그쵸? 그리고 2를 넣어주면 2 넣어주면 되겠죠? 8 마이너스 4, 3, 12이므로 마이너스 4가 됩니다. 자, 따라서 마이너스 4가 되겠죠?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이렇게 생겨야 되겠죠? 그쵸? 자, 따라서 자, 이거는 자, 이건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4를 한번 넣어볼게요. 4. 4를 넣어주면 4분 후 둘 사이 거리의 차이를 구하고 싶은 겁니다. 자, 그럼 4 넣어볼게요. 4 넣어주면 4의 3승 마이너스 3 곱하기 4의 제곱이겠죠? 4의 제곱으로 꺼내주면 4 마이너스 3이니까 1이겠네요. 그래서 16이겠네요. 자, 따라서 요 값이 16이겠죠? 그러면 둘 사이의 거리의 차이가 0이 되는 여기에서 한 번 만나겠죠? 그리고 마이너스 10이 되는 값 없죠. 만나지 않습니다. Q가 앞질러 갈 수 없다는 뜻이에요. 자, 그리고 10일 때 한 번 더 만나겠죠. 총 두 번 만나게 되는 겁니다.